하나 둘 셋 넷 마셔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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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술이 들어간다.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. 내 어깨를 봐 탈골됐잖아. 탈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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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탈골. 하나 마셔.
오늘 술 좀 들어가는데.
야, 박김, 너 그렇게 술 먹다 취하면 나 버리고 간다.
야, 김무결, 너 뭔 바람이 들어서 회식을 다 오냐? 이런 거 안 좋아하잖아, 너.
뭐 그냥 갑자기 오고 싶어졌어.
무결점, 너 술은 먹지 마. 분명히 경고했어, 나는. 이거나 마셔.
야, 근데 해나 옆에 김조교 있잖아. 우리 무결이만큼은 아니지만 뭐 나름 괜찮긴 하네.
근데 좀 인상이 느끼하지 않아요?
어우, 야, 느끼하다. 진짜 느끼하네, 이게 느끼해. 아, 근데 딱 객관적으로 외모만 보면 훈남이야.
에이, 그래도 생긴 걸로 치자면 우리 김무결이 제일 나은 거 아니야?
당연하지. 우리 무결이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퍼펙이지.
그러니까 주희 선배님이 짝사랑하시는 거잖아요.
그걸 어떡해. 근데 김조교 있잖아. 그 미국 방송사 뭐 프로듀서라던데 완벽 비주얼에다가 스펙까지 넘나 이기적인 걸.
뭐 그렇다더라. 아, 근데 너무 완벽해서 내 스타일이 아니야. 자고로 이 남자는 좀 비는 구석이 있어줘야 매력적이지.
그런 사람 여기 있지.
아니야. 아우.
형, 취했어? 좀 일어나서 우리 안주 좀 싹 다 시켜주고 그래. 어? 다 비웠잖아.
뭐예요 이게?
아, 그래요 선배. 너무 취했어요.
아이고, 우리 이쁜 해나가 여 선배님 걱정하는 거야? 아이고 아이고, 내가 이래가지고 널 좋아하는 거거든.
어? 아, 미쳤어요! 정신 차려요, 선배!
어, 깜짝이야. 아, 아니네. 나 화장실 좀. 선배. 에이, 나!
잠깐만, 전화 좀 받고.
어, 해나다! 어, <laughs> 아이고, 이런 데서 놀다가.
어머, 괜찮으세요? 취하신 것 같은데?
아니, 나 하나도 안 취했어. 어, 깜짝 놀랐네. 저기 해나야, 내가 이제 딱 한마디만 할게. 잘 들어. 우리 불쌍한 유해나, 네가 김무결 때문에 고생이 많다.
아니, 왜 이러세요, 선배님?
아, 해나.
너 먼저 들어가 있어.
나 어깨 넓네.
알았어, 빨리 와.
해나 어깨 넓다. 너 언제 왔냐?
어, 택시!
아, 좀만 쉬었다가 나 죽겠어, 진짜.
술 좀 적당히 드시죠. 후배들 보기 부끄럽지도 않습니까?
아, 나 이 새끼. 여전하구만. 근데 임마, 너 그렇게 아무도 못 들어오게 꽁꽁 잠그고 있다가 결국 넌 혼자일 거다.
이대로가 편하다면요.
<laughs> 편해? 야, 네 친구들 다 잊지 마. 다 필요 없어.
상관 말고 본인 취업 걱정이나 하시죠. 몇 년째 방송국 알짱거린 주제.
상관 말라고? 그래. 그게 너지. 이 냉정한 새끼. 그래서 난 네 옆에 해나가 없어야 한다고 생각해. 너 우리 착한 해나 가지고 놀다가 그냥 버릴 거잖아. 나쁜 놈아. 아, 왜 이래? 뭐야?
누가 누굴 갖고 논다고? 선배가 나한테 할 소리야?
야.
나에 대해서 뭘 안다고?
짠데?
해나야, 우리 무결이 좀 봐라. 이 새끼 엄청 먹고 있어. 회식이 체질이란다, 체질.
저놈 자식이 맥주 한 모금도 못 먹는 왜 저래? 무결점, 너 그만 마셔. 취했어.
어. 취했어.
무결아, 집에 가자. 취했어.
해나야, 너 무결이 너무 과보하는 거 아니니?
제가 언제. 워낙 술을 못하는 애니까.
아니, 누가 보면 네가 애인이라도 되는 줄 알겠어. 아니, 엄만 줄 알려나?
왜 그러세요, 주희 선배. 농담도.
그래, 농담거리밖에 안 되는 거야, 니네 둘은. 너무 안 어울리잖아. 혹시 나라면 모를까.
나 집에 갈래.
응, 그래. 가져가. 그래, 가자.
아니, 넌 있어. 저기 김조교랑 할 얘기 많잖아. 계속해. 백호야, 같이 갈래?
<laughs> 그래. 우리 무결이 오늘 참 마음에 든다. 어? 해나야, 내가 김무결 집에다 잘 모셔놓을 테니까 넌 don't worry about that. 응?
그래.
백호야.
왜?
나 오늘은 집에 혼자 가고 싶어.
그래라.
다 왔어요, 우리 집.
아, 그래?
오늘 진짜 너무 재밌었어요. 시끌벅적 여럿이서. 진짜 오랜만이었거든요.
나도 이런 모임 참 오랜만이었는데 재밌다.
아, 저거? 이거 김무결 거예요.
아,
꽤 잘 타요. 걔 워낙 운동신경이 좋아서. 뭐 농구, 축구, 수영 못하는 운동이 없는 애라니까요.
그래?
거기 해나니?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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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어나지 마. 편하게. 아유, 편하게 앉아, 편하게. <laughs>
아유, 우리 딸이랑은 무슨...
우리 학교 조교님. 야, 그런 거 괜히 드라마 쓰지 마.
<laughs> 아이, 좀 사과 좀 들어요. 아유, 사과가 얼마나 실한지. <laughs> 먹어요. 아, 참, 야, 내가 아까 무결이한테 김치 갖다 주러 갔다 왔는데 걔 술 마시고 왔더라.
아, 몰라. 술도 먹지도 못하는 놈이 엄청 먹더라니까.
아이고, 너 또 무결이한테 신경 건드렸지? 아유, 아유, 왜 자꾸 무결이를 볶아대?
언제 볶았다 그래, 엄마는?
아니, 너랑 무결이랑 초등학교 때 그렇게 같이 붙여 다녔으면 그냥.
엄마, <laughs> 내가 언제부터 다녔다 그래?
아니, 네가 무결이 좋다고 그랬잖아.
아, 엄마!
아니, 갑자기 기집애 그냥 귀양머리 없이 그냥. <laughs>
빨리 드라마 보러 가야지. 엄마 드라마 좋아하잖아.
야, 드라마는 뭐 아무 때나 하냐? 시간이 몇 시인데. 아니, 근데 저기 사과 왜 안 먹어요? 알러지 있어요?
어머님께서도 무결이랑 꽤 친하신가 봐.
아, 뭐 워낙 가족처럼 지내는 사이다 보니까. 그리고 무결이가 우리 엄마한테 완전 잘해요. 아들처럼. 아, 그런데 걔가 가끔 말도 더럽게 안 듣고요. 은근히 애 같아서 손이 많이 가고, 아, 이상한 심술 한번 부리면 아무도 못 말려요. 제가 욕을 너무 많이 했죠. 김무결 기간지럽겠다. 저 오늘 무결이 얘기한 거는 비밀로 좀.
그래? 대신 조건이 있어. 나랑 밥 먹자. 자주.
콜.
김무결과 함께하는 Morning in the Beat. 오늘 들으실 마지막 곡은 <clears throat> 이소라가 부릅니다. 바람이 분다. 이상으로 저녁 방송을 마치겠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야, 뭔 생각하느라 그러냐?
미안. 깜빡했어.
저기 연출아. 진행자랑 연출이 이렇게 호흡이 딱딱 안 맞아서야. 대체 뭘 어떻게 하겠어. 대본 체크 잘 했었어야지.
김무결! 김무결!
왜?
내가 실수해서 미안해.
김무결 저 속 좁은 놈. 가자.
그거 작작 좀 하지. 아, 미친놈아, 미친놈아.
이건 뭐래?
오긴 뭐야, 유애나 네 껌딱지랑 틀어지니까 불안한 거잖아. 아니야?
아무것도 모르면 그냥 가세요. 저 영화 보고 있잖아요.
아니, 딴 건 안 그런 녀석이 왜 유독 해나한테만. 야, 나한테 빨랑해 치워라. 안 그러면 내가 그냥 확 다 불어버리는 수가 있어. 알았어? 어우. 해나가 아닌가? 모르겠다.
여기서 뭐해?
조교님.
어. 저 영화 아까 무결이도 여기서 보던데.
아, 그래요? 근데 여긴 어쩐 일로 오셨어요?
그러는 너는 어쩐 일인데?
오늘 소개팅 했는데 개망해서 씁쓸하네요.
개망했다. 그러면 이게 필요하겠는데?